여러분, 오늘 하루 스트레스 많으셨다고요?
당신이 찾는 바로 그 맛.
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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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운맛 추라.
자, 지금 바로 매운맛에 입덕하세요.
국내 최초 매운맛 입덕 프로젝트 스파이스
걸! 왜 전 이런 방송에 안 나오나 항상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제가 매운맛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아, 맵부심이 있잖아요, 또.
맞아, 맞아. 제가 좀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마냥 스코빌 지수가 높은 것에만 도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맛있게 매운 거 있잖아요.
네. 어.
입이 즐겁고 맵고 맛있는 음식, 매운맛의 매력을 널리 전파하고 또 입덕의 문을 여는 게 저희의 목표거든요.
그렇죠.
네, 매운 거라면 가슴 웅장해지는 고수들부터 겁 많은 맵리들에게까지 맞춤형 입덕 가이드를 알려드릴 거니까요. 음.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
다들 솔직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나는 사실 이 멤버 얘기를 듣고 아, 이거 뭘까 이 조합은.
음.
<laughs> 진짜 제작진이 뭔 생각으로 이 조합을 만들었을까. 근데 조합 자체는 신박한데 이 기준점이 뭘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예.
사실 이거 들었을 때 세상에 되게 마, 맛있는 매운 음식이 많을 텐데 되게 다양한 걸 먹을 수 있다고 하길래 매운 과자, 매운 땅콩이라든지 저한테는 되게 좀 힐링이라고 생각했던 거는 저를 괴롭히는 정도까지가 아니니까 제육볶음이라든지 삼계탕보다는 닭볶음탕을 좋아하고 보쌈을 먹어도 약간 불보쌈 이런 걸 먹고 닭가슴살에는 무조건 스리라차를 찍어 먹고 제가 운동할 때 이렇게 갖고 다니는 게 있었거든요.
어.
여기 스리라차.
너무 귀여워요. 어디서 나셨어요?
이거 인터넷이요.
아, 사셨어요, 직접?
네.
대박.
유이 씨는 이제 맵판왕이라고 하죠.
아니, 매운 음식을 끊으라고 한 한의원을 끊어버렸다는 그 유명한 짤의 주인공이잖아요.
아, 진짜?
진짜요? 안 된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못 끊겠다.
와, 진짜.
그냥 밥을 끊겠다. 이렇게.
밥을 끊겠다.
매니아네, 매니아.
진짜 찐이시다, 찐.
저 사실 그 할라피뇨 있잖아요. 생 할라피뇨를 구워서 먹어도 맛있거든요. 타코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사실 어떻게 보면 매운맛에 좀 찌질이라서 좀 찌질이라서 원래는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었었으니까 그랬었는데 뭐 도전해보죠.
전 맵찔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진짜로? 완전요.
아, 진짜요?
맵찌질입니다.
아, 섭외했냐고.
저도 약간 놀랐어요. 저도 사실, 사실 놀랐어요.
섭외 논란이 좀 있는데.
스파이시 걸스를 하면서 맵부심을 느낄 수 있을 만큼 매운맛에 대한 그 강도가 좀 높아지길 바랍니다.
예. 어.
저는 이제 매운 거를 그렇게 막 잘 먹지 않는 사람인데도 매운 음식은 사실 맛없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.
음. 그래요.
그래서 먹는데 오기가 막 생기더라고요.
음. 보통 한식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김치찌개, 닭발, 꼼장어, 연포탕 너무 좋아하는데 말, 제 맑은데 매운 매콤한 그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게 뭔가 진짜 좀 샤워한 느낌처럼 되게 공 샤워하는 느낌이에요.